더2026 루시드 그레버트 마우스 에시그이퍼 컨트 스테프 포워드 포더 어메리칸 E.V. 매니어 팩처럼 에즈 이 트랜지션즈 프롬 럭셔리 시덴즈 투더 하일리 컴페티브 일렉트릭 SUV 마켓 빌트 온더 세임 어드밴스드 플랫폼 에즈 더 루시드 에어 더 그레버트 컴바인즈 퓨처리스틱 디자인 위드 하인드 퍼포먼스 앤드 커팅 에지 테크놀로지 에이밍 투챌린지 세그먼트 리더즈 라인 더 테슬라 모델 X BMW 9 앤드 머세테이지 익스스 유브 더 익스토리어 디자인 이즈 슬릭 앤드 에로 다이내믹, 위드 실로 뎃 블렌즈즈 엘러건스 앤드 유틸러티, 에이 프라먼언트 라이빠어 클린 바디 라인즈, 앤드 플러시 도어 핸들즈 기브 더 그래버티 에이 마던, 어프 스케일 어피런스, 더 라오지 페널의 믹 글래스 루프 이넨시즈 더센스 오브 오픈니스 인사이드, 와일 22 인치 윌즈 앤드 스컬프티드 펜더즈 엠퍼 사이즈 이즈 퍼포먼스 DNA 인사이드, 더 그레버트 오퍼제이 러거조리어스 앤드 테그치 인바이런먼트 데이터셋 에뉴 벤치마크 포 일렉트릭 에슈비즈 더 캐빈 피처즈 서스테이너블 머트레즈 플러시 시팅 앤드 어드밴스트 디지털 인터페이즈 A 이 매시브 34인치 커브드 올리드 디스플레이 스트레치즈 어크라스 더데시보드심리슬리인터그레이팅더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 앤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더 세컨드로 오퍼즈 제너러스 레그롬 와일 더 아프셔널 서드로 시츠 인슈어 디스 수요브 케이터즈 투 패미즈 에스웨이 루시드스 인텔러전투 유저 인터페이스 파워드 바이 더 컴퍼니즈 인하우스 소프트웨어 얼라우즈 포 내추럴 보이스 컨트롤 커스터마이저벨 스크린즈 앤드 컨티뉴어스 오버 더 에어 업데이지 어디셔널 컴포트 피처즈 인클로드 머사징 시츠커스터마이저벨 앰비언트 라이팅 앤드 A 프리미엄 21 스피커 서리엘 사운드 프로 오디오 시스템 4언 이머시브 익스피리언스 언더 더 호드 5어 레더 더 플로어 더2026 루시드 그레버티 딜리버즈 퍼포먼스 데드 라이벌즈 스포츠 카우즈와일 메인테닝 수입의 프랙티컬티 듀얼 앤드 트리모터 컴피기레이션즈 알 어베일러베 위드 더탑 베리언트 리포트들이 프로듀싱 오버 1,200 허스 파워 and sprinting from 0 to 60 mph in under 3.5 seconds. The vehicle features adaptive air suspension and torque vectoring, ensuring a smooth ride and precise handling across different terrains. The gravity also boasts an impressive towing capacity of up to 6,000 lb, making it suitable for active lifestyles. Lucidus Proprietary 배터리 택 날러지 프로 바이 즈즈 A 레인지, 오브 업투440 마일즈 온 A 신결 차우지, 디펜딩 온더컴 피겨 레이 션 엔드 서포츠 얼트 로페스트 차워징 생수 투 이츠 900V 아워커텍처이 네이 블링 어 라운드 300 마일즈 오브 레인지인 저스트 20 미니츠 위드 A 컴 페터 벨차워저 세이프 티앤드 드라이버 어시 스턴스 알타 프라이어 로트즈 인더 그래버드 이트 컴즈 이큐프트 위드 루시 드스 드림 드라이브 프로. 위치 인클루저즈 32 센서즈 컴프라이징 캐머라즈 레이더 라이더 앤드 울트라소닉 시스템즈 디스 이네이블즈 어드 베스트 피처즈 서치 에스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센터링 오토매틱 임어전시 브레이킹 앤드 핸즈프리 하이 드라이빙 퓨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알 익스펙티드 투 브링 2번 모어 오토노머스 케이퍼빌리티즈 루시드 헤즈 올소 포커스트 해빌리 온스트럭처렐 세이프티 인코퍼레이팅 하이스트렝스 머티리즈 앤드 크래시스트드 디자인 보 아큐퍼런트 프로텍션 더2026 루시드 그레버즈 익스펙트드티